집 이사 갔다고 소식을 들었는데 여기저기.
아, 진짜. 아, 소문이 났군요. 아, 집들이요?
아니, 집들이 해야지. 그럼 새로 뭐 이사 갔는데 집 보여줘야 되지 않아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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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야 되긴 한데, 오, 언제 하게요, 언제?
뭐 오늘 어때 오늘?
오늘이요?
어.
아, 오늘 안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오늘 집이 너무.
안 돼, 갑자기. 왜 누가 있는 거 아니지 집에?
아니, 다. 아, 정리 못 했잖아요. 아직도 저 박스 몇 개 남았고.
아니, 그러니까 원래 집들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. 뭐 정리하는 거 이런 거는 친구들 불러서 좀 일도 시키고 뭐 그래야 되는 거지.
어, 그런가요?
어, 그럼요.
뭐, 알겠어요. 그러면 제가 한번 집 정리를 하고 저녁에 좀 오실래요?
음. 오늘 뭐 애들 다른 애들도 뭐 시간이 된다고 하니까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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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러면 제가 요리 좀 할게요.
그래 그래.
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좀 이따 연락할게요.
알겠어. 아, 오케이.
아, 집들이 음식 추천 메뉴 십 가지. 오, 괜찮은데? 새우볶음, 불고기. 와, 엄청 맛있겠다, 이거는. 와, 비주얼이 장난 아닌데? 어, 떡볶이. 오. 제가 점점점. 아, 살 게 엄청 많은데? 한번 볼까? 아, 아, 살 게 너무 많은데? 일단 냉동부터 봐야 될 것 같은데? 어, 뭐 핫도그도 나쁘지긴 않은데. 너무, 너무 외국인 같은 건가? 음. 아, 이거 괜찮을 것 같아. 새우 볶음밥 만들면 괜찮지 않을까? 어, 다 된 것 같은데? 계산해야지. 카드를 긁어야지. 이 비주얼은 합격이야, 일단. 어, 너무 좋다. 자.
구, 공, 삼. 구, 공, 삼. 빨리 열어!
누구세요?
열어줘!
<laughs>
알면서도, 씨.
아, 진짜.
어, 왔네. 어, 왔어, 왔어. 어, 오, 다 왔어, 다 왔어.
아하, 들어가, 들어가.
어, 잠깐만, 잠깐. 앉아있어 봐. 나 설거지하고 있었어. 뭐야?
잠깐만.
야, 빨리 일하는 척 하지 마.
아이, 진짜 나 부지런해 원래.
뭘 했다고.
어, 들어가 있어. 들어가 있으면 될 것 같아.
열심히 하는 척 한 거 봐봐.
완전 요리하고 있구만.
몰라.
어, 아, 배고파.
아니 근데 그렇게 좋은 냄새 나는데 우리 보고 앉으라고 하는 거야?
그러니까요.
그니까.
배고파.
<laughs> 배고프지?
빨리. 어.
뭐 만들지 않았나?
어, 그럼 바로 먹을래? 어때? 좋아, 좋아, 좋아.
바로 따뜻할 때 먹어야지.
어, 그러면 기다려봐봐. 그러면 기다려봐봐. 오세요. 오세요. 아, welcome.
야, 야, 과하다 과해.
아, welcome to Pop World. 아, 이거야.
뭔 음식 그렇게 많이 만들었어? 새벽 여섯 시 일어났어?
이거 앉으면 되는 거지? 우와.
아니, 아니, 너희들이 온다고 내가 특별하게 이렇게 만들었지.
여기, 이거 여기다가 넣어야겠다.
시킨 거 아니고?
아, 시킨 거 아니지. 이거는
네가
와, 선물 여기다가
여기
직접 다 했다고?
넣자.
내가 직접 다 했지. 다, 다.
우와. 진짜 네가 만들었다고?
어, 진짜 내가 만들었어. 진짜 내가 만들었어. 내가 직접 여기 봐봐.
시킨 거잖아, 이거.
설거, 설거지 한 거는 이렇게 증거가 있잖아.
아니, 설, 설거지는 그냥 놓을 수 있잖아.
예, 예.
어, 그치. 뭐 오래 안 했을 수도 있고, 그치. 어허.
음.
되게 근데 많이 했네. 혼자 한 거야, 이거 다?
이거는?
이거는 온다고 내가 특별 준비해줬는데도 준비해 해주는 게 없어 나한테?
감사해. 아니, 아니, 준비야.
알았어. 나 선물 줄
했어?
나, 나 선물
게 있는데
선물
가져왔는데.
선물 줘?
어, 진짜 선물 있어?
가져왔어요, 진짜로. 예.
어, 나 닮아가지고
한 명씩 까자, 우리.
어, 뭐야
사왔어.
한 명씩.
뭐야?
짠!
뭐야 뭐야?
한 명씩.
짠!
어, 이게 너무 너무 귀여운데?
내 것도 되게 특별한데.
이게 뭐 하는 뭐 하는 거야?
이게 선물이라고?
나도 귀여운 거 가져왔는데.
어, 이거 뭔지 알잖아.
이게 뭐야?
아니야, 이거 되게 좋아.
이게 이게 민속촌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거는?
이거 뭐 알잖아. 어, 이거.
어.
이거 씻고 와.
이거 신고
어?
이게 되게 특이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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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물만 준비해줬네.
다녀, 여기. 되게 전통적인.
어, 없어. 어.
잘 어울리겠다, 퍼플이.
에이, 잘, 자.
잘 쓸게.
<laughs>
<laughs> 자, 그러면 일단
음.
되게 근데 비주얼이 되게 좋다.
드스. 어, 비주얼 좋아.
음.
아, 내가 직접 요리했어. 자, 한번 먹어보고.
크리스천의 미역국부터 먹어보겠어.
일단 미역국부터.
근데 이게 크리스찬이 만들기에 너무 잘 만든 것 같은데.
그니까.
어. 어.
맛있는데?
맛있어?
음.
어.
맛있는데?
맛있어?
진짜 맛있어.
음, 오, 맛있어.
너 진짜,
음, 맛있지.
아, 맛있네.
맛있는데?
이거 맞네. 음?
아니야, 요, 요리 프로를 나가서 이런 거를 배우고
내 취향이야. 아,
그러니까 너
오는 거야.
그니까 요리
요리
어, 그래야 될 것
프로
프로에
같아.
나와.
나와봐.
<laughs> 그 정도야?
응.
어, 맛있어.
어.
우리가
이렇게 내 집을 방문하는 첫 사람들인데
음.
고마워.
신경 써줘야지.
진짜 맛있어.
대박이야.
너 그거 햇반 있나?
아, 어, 햇반 있어.
왜?
볶음밥 만들어줄게.
잠깐만. 어, 어, 야.
<laughs>
아, 이렇게 찢어져서.
그렇지.
오.
먹다가 남은 거 있, 있으면은 이제 거기다 밥을 넣고 김을 조금 넣고 계란 있으면 계란도 넣고.
계란도 넣고?
와, 괜찮네. 대박.
벌써 됐어?
그치?
벌써 된 거야?
오.
올.
다 됐어.
자, 이 차입니다. <laughs>
<laughs> Welcome to 이 차.
이차.
볶음밥도 먹고
먹어봐봐.
이거 뭐 맛있을 것 같은데?
에이, 한국 사람 많은 것처럼 우리가 지금 식사하고 있는 거야.
행복, 행복한 맛이다.
<clears throat> 음.
맛있는데?
어. 와, 기가 막혀.
이거랑 이거 같이 먹으면 되잖아.
응.
음.
이 맛이야, 이 맛.
근데
아, 근데 나 레시피 좀 줘. 맛있는데?
레시피?
응.
왜? 줘봐.
레시피는 공개할 수 없는 거지.
이거 왜 공개할 수 없는 거야? 비밀이야?
비밀이지. 근데 사실 이게 간편식이거든. 간편식 뭔지 알아?
잠깐만. 이거?
응.
아니, 뭐야.
그럼 네가 만든 거 아니잖아.
네가 만든 거 아니잖아.
아니, 간편식을 이용해서 만든 거야. 그러니까 원래 그게 안에 뭐 후라이 없었을 거 아니야.
근데 후,
아, 그럼 네가 계란 프라이를
음.
후라이는 하는 거잖아.
했다고?
아, 계란 후라이를
야, <laughs>
아이고, 대단해.
해줬네.
음.
들켰어.
여기.
왜 이렇게 맛있지? 이, 이게 좀 믿기지가 않는데? 이거 자체 다?
음, 그렇지, 그렇지.
이거도?
이거 사실 너무 간단한데 꺼내서 전자레인지에서 돌리면 그냥 되는 거야.
이것도? 응. 응.
그렇지, 그렇지.
난 어디 뭐 시킨 줄 알았는데.
나 뭐,
시키거나 아니면 진짜 어디 가서 배우고 온 줄 알았어.
아니면,
아니야. 실제로 되게 편하고 빠르고.
근데 나도, 나는 혼자 살잖아.
음.
다 혼자 살잖아.
음.
맞아, 맞아.
혼자 사는 사람들한테는 완전 진짜 대박 아이템인데.
한국에서 사실은 요리 집에서 다 제로부터 백까지 하려고 하면 너무 비싸.
아, 그걸 못해. 혼자 있을 때는 어, 그리고 혼자는 안
음.
혼자는 또 남아, 재료가 남아서
돼.
맞아, 맞아.
썩어서 못 쓰니까 오히려 더 비싸.
그렇지. 버리게 되지.
음.
이런 거는 딱 혼자 살기에는 한국에 딱 좋은 것 같아. 또 시간이 없을 때 그것도 좋지.
아주 좋아.
음, 배불러.
어.
음.
맞아. 짠할까요?
와줘서 고마워.
짠!
매주 화요일 앞으로.
추가해. <laughs> 매주
<laughs>
<laughs> 픽스 스케줄.
화요일 날. <laughs>
오케이.